시청자 여러분의 이야기와 알찬 정보를 콕 집어 뉴스로 읽어드리는 김선욱 기자입니다. 벌써 시월도 중순을 넘어가며 완연한 가을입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한결 풍성해지셨을 텐데요. 오늘 또 그 기분을 모아 알찬 정보 가득 담아 출발합니다. 뉴스클리핑 시작합니다. 가을이면 어딘가 훌쩍 여행을 떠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요즘 지역 축제도 많고 즐길 거리도 많아 행복한 계절입니다. 여기에 각 읍면 지역에서도 소소하지만 알찬 축제들도 많이 하니까 함께 즐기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기서 하나 더 내 마음의 힐링을 위해 가벼운 마음으로 천안 예술의 전당으로 떠나볼까요? 천안 예술의 전당 문화센터 전시실에서 제이십팔 회 충남여류작가회전 꽃을 피어라 대관 전시회가 열리고 있어요. 충남여류작가회는 전업작가로 구성된 여성미술단체로 삼십오 년 동안 열정적으로 활동해온 단단한 실력파 작가들이랍니다. 이번 대관 전시에서는 지역의 역사적 전통성과 정체성에 대한 다양한 생각들을 작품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작가의 시각에서 독창적 예술 세계를 표현한 작품들을 가슴 깊이 누려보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관람료는 무료이고요. 오는 이십일 일까지 열리니까 꼭 한번 감상해 보시길 바래요. 자세한 내용은 천안문화재단 누리집을 참고하거나 시각예술팀 공사일 구공공 일팔육사 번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내 가슴에도 멋진 그림을 담아주세요. 다 같이 힐링 좋아요. 이 가을, 가을은 상상만 해도 가슴이 떨리지 않나요? 가족과 함께 힐링도 하면서 봉사도 하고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그래서 천안시 태조산 청소년 수련관이 나섰습니다. 가을을 맞이해 가족과 함께 참가할 수 있는 프로그램 천안 팔경 가족 플로깅과 가족 숲속 걷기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으니까 귀 쫑긋 아셨죠? 먼저 천안 팔경 플로깅은 봉사교육, 응급처치 소양교육을 먼저 하고요. 이어서 천안 팔경 중에 제삼 경 태조산 왕건길, 제육 경 성성호수공원과 천안의 명소인 천호지를 가족과 함께 걸으면서 환경정화 활동을 펼치도록 구성했답니다.
가족 숲속 걷기는 태조산공원 무장애길을 걸으며 전문 숲 해설사의 설명과 함께 자연과 친해지는 시간을 갖고 숲속의 작은 음악회에 참여해 가족과 교류할 수 있도록 진행합니다. 어때요? 멋지죠? 천안시 거주 청소년과 가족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까 오는 이십일 일까지 신청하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천안시 태조산 청소년 수련관 네이버 밴드에 접속하거나 공사일 오육육 공일칠구 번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똑똑똑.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 맞는가 봅니다. 제가 봄철에 나눔 실천을 위해 고구마를 심으시는 분들 소개를 해드렸었죠. 이렇게 수확한 고구마를 나누는 소식을 또 전해드리게 됐으니 제 마음이 정말 기쁘답니다. 천안시 북면 행복키움지원단이 사랑의 고구마 나눔 행사를 실시했네요. 짝짝짝. 북면 행복키움지원단이 지난 오월 백오십여 평의 휴경지에 고구마를 심고 정성껏 관리해 소중한 수확을 하게 된 겁니다. 고구마는 취약계층 쉬운 가구에 전달을 했는데요. 이들 가구에 어려움은 없는지 꼼꼼히 살피고 집 주변의 잡초도 뽑아주고 환경정비도 같이 실시했답니다. 정명호 북면 행복키움지원단장은 단원들이 정성스럽게 심고 수확한 고구마를 이웃들에게 나눈다는 생각에 보람을 느낀다며 이날 행사를 준비해 주신 천안시 복지재단과 단원들에게 감사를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김희정 북면장도 바쁜 시기에도 행복키움지원단 여러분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지역복지 증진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북면 최고! 최고! 오늘 또 여러분을 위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소식과 따뜻한 이웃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가을 하늘보다 더 높은 행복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